국립한국교통대학교는 빠르게 변화하는 취업 트렌드에 발맞춰 현장 적응력과 실무 능력 향상을 위한 학생 맞춤형 표준 현장 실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장 실습은 직무 관련 교육 시간에 따라 표준 및 자율 현장 실습으로 나눠집니다. 표준 현장 실습은 실습기관의 근무제 형태와 동일한 기준으로 운영되며 자율 현장 실습은 학교와 기관 간의 협의를 통해 운영기간 및 시간 등을 결정하게 됩니다. 현장 실습에 대한 프로세스는 다음과 같이 실시되며 신청서 작성, 현장 실습 지원센터에서 기업 매칭, 실습 학생 선발 후 현장 실습이 진행됩니다. 지금부터 현장 실습 시스템 매뉴얼을 시작하겠습니다. 검색창에 국립한국교통대학교 링크 삼 점 영을 검색하거나 직접 사이트 주소를 입력하여 홈페이지에 접속 후 학생 학번으로 로그인을 합니다. 상단 메뉴 중 현장 실습을 선택하고 현장 실습 참여 기업 메뉴를 클릭합니다. 해당 연도와 학기 선택 후 검색을 하면 현장 실습 참여 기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실습기관의 스크랩 버튼을 클릭하면 마이페이지 관심 실습기관 목록에 저장됩니다. 다음으로 신청서 작성 방법입니다. 현장 실습 신청 메뉴에서 신청서 작성을 클릭합니다. 본인에게 해당되는 현장 실습 참여 구분을 체크합니다. 붉은색으로 표시된 필수 입력사항을 작성합니다. 실습 학기는 신청하고자 하는 학기를 선택합니다. 실습 학기를 선택하지 않으면 다음 입력창의 교과목 선택이 비활성화되므로 꼭 선택하도록 합니다. 다음으로 교과목 정보의 필수 입력사항을 작성합니다. 교과목 선택 시 지도교수 동의서 내에 체크한 교과목을 선택합니다. 매칭 여부는 아니오를 선택하며 교수 동의 자료 등록은 꼭 서명받은 교수 동의 자료를 필수 등록해야 합니다. 해당 문서 양식은 현장실습 지원센터 자료실에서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자기소개서란의 필수 입력사항을 작성합니다. 특히 자기소개서는 현장 실습 매칭 여부를 결정짓는 중요한 부분이니 상세히 기입하도록 합니다. 완료 후 제출하기를 클릭하여 신청서를 제출합니다. 현장 실습 지원 현황은 마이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하며 현장 실습기관 매칭은 현장 실습 지원센터에서 진행하게 됩니다.
현장 실습 전자협약은 기업이 매칭이 완료된 후 진행되며 마이페이지에서 전자협약을 할 수 있습니다. 마이페이지 현장 실습 일지 보고서에서 협약서 미작성을 클릭합니다. 새 창에 나온 협약서 내용을 확인 후 하단의 서명을 클릭하면 전자협약이 완료됩니다. 전자협약이 체결되어야 실습 일지 및 보고서 작성이 가능하니 반드시 진행하기 바랍니다. 보고서 작성은 현장 실습 일지 보고서에서 해당 연도 및 학기를 검색하고 보고서 버튼을 클릭합니다. 새 창이 열리면 상단 메뉴 중 실습 일지를 클릭 후 작성합니다. 실습 일지는 매일 작성하며 실습 기관의 기밀사항, 업무와 관련 없는 내용 등은 서술하지 않고 일지 내용을 복사하여 붙여넣기 하지 않습니다. 실습 기간 중에 현장 실습 운영 실태에 대한 학생 중간 점검을 진행합니다. 현장 실습 지원센터에서 안내하는 기간에 중간 점검서를 작성하도록 합니다. 실습이 마무리하는 시점에는 종합보고서와 학생 설문조사를 작성합니다. 현장 실습 학점 인정 확인서와 현장 실습 확인서는 해당 메뉴를 클릭하여 확인 및 인쇄 가능합니다. 현장 실습 중 실습기관 변경이 필요한 경우에는 변경 신청서를 작성해야 하며 이러한 경우 학생, 지도교수, 실습기관 대표 간의 삼자 협의가 필요하니 필히 현장실습지원센터로 연락해야만 합니다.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배움으로 나를 성장시킬 수 있는 첫걸음. 현장 실습과 관련된 문의사항은 현장실습지원센터로 문의 바랍니다. 감사합니다.